정글이 되게 잘하네. 풀캠, 여챔, 낭만 정글? 여챔프 풀캠만 도나?
아군이 당했.
낭만 있네. 모스트가 뽀삐, 릴리아 막 이런 거겠네 그럼. <laughs> 렉사이, 렉사이 여자야? 왜 그래? 진짜네 그럼? 와, 이 사람 진짜 극한의 컨셉충이었네.
나와 함께 진혼곡을 부르지.
난 옛날부터 그랬어. 술 그게 버릇이 그냥 으슥한 곳을 찾아서 문 걸어 잠그고 자요. 그래서 내가 좀 취했다 싶으면 내 친구들은 항상 그랬어. 옛날에 이제 룸호프집? 칸막이 쳐져 있는 그런 데서 먹다가 내가 사라지면 내 친구들은 딴 방 다 뒤지고 다녀. 비어있는 방. 그러면은 한 옆방 한 세네 방 뒤지면 다 속옷이 누워서 자고 있대 항상. 대자로 안 누워 또. 다 속옷이 팔베개 하고 그러고 누워있는 거야. 화장실은 시끄러워서 잘 안 자. 가자. 이겨보자. 너무 많이 졌다 오늘. 정글 서포터 이번 주까지만 할까? 알았어. 이 판 끝나고 정글 하자. 서폿의 장점은 그거야. 정글은 캐리력이 확실하고 단점은 그거야. 그만큼 이제 중요한 라인이라 내가 만약에 그냥 완전 난 멘탈 나가면 어떻게 되는지 알잖아. 그 상태로 이제 정글에 계속 돌잖아. 그날 그냥 하루에 그냥 이백 점 깎는 건 일도 아니야. 근데 서폿의 장점, 솔직히 막 큰 그게 없는 것 같거든. 큰 캐리력. 그래갖고 승률이 기하급수적이진 않아. 근데 반면에 내가 멘탈 나가서 돌려도 뽕승하는 경우가 있어. 근데 미포카서스한테 어, 렐 삼이자 같은 걸로 죽으려고 어? 씨에스도 못 먹지 너. 그건 거 같아. 정글은 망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니까. 그거에서 오늘 이제 멘탈 붕괴가 좀 심하고.
퍼스트 블러드.
아이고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열받아서 그냥 박은 건데 사미라가 그냥 애초부터 풀 썼으면 내가 죽었을 거거든. 근데 건방지게 나를 상대로 적당히 하려고 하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아 진짜 아깝다. 시 없앴는데. 이거만 잡을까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다 진 거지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적을 처치.
이 미포카스가 되게 괜찮다니까? 이 유성미포? 유미. 이게 더블 슬로우 조합이거든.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내가 제압이었어? 아, 나 죽으면 안 되는 거였네. 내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파밍 못함. 아이고, 아, 미포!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에게
아, 씨. 아쉽다. 이거 그냥 손발이 좀 안 맞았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리오 혹시 궁이 없구나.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토발, 토발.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이 판은 좋다. 정글이 되게 잘하네. 풀캠, 여챔, 낭만 정글? 여챔프, 풀캠만 도나?
아군이 당했.
낭만 있네. 모스트가 뽀삐, 릴리아 막 이런 거겠네 그럼. <laughs> 렉사이, 렉사이 여자야? 왜 그래? 진짜네 그럼? 와, 이 사람 진짜 극한의 컨셉충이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잡았고.
승리.
근데 어, 맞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정글한다 했지? 깜빡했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돌리다 보니 미안. 대신 정글 로밍을 많이 가. 돈 많이 번다. 너 갈 수 있을 것 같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우, 뭐 저런 새끼가 있나 싶겠지? 또 간다. 아이씨. 얘한테 걸라 그랬는데. 우리 언제 어디가 있니?
퍼스트 블러드.
아, 저기 먹었어. 이거 빨리 밀고 그냥 집 한번 갔다 와야지. 그래, 빠졌다. 죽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게 안 끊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얘는 앞으로 이제 카포터만 보면 군침 질질 흘리겠다. 상대로 만나서 탈탈 털리고 아군으로 만나서 라인전 이렇게 해주면 저기 올 때가 됐는데 안 오거든? 이거 약간 오피이엔 느낌? 엄한 놈이 오죠? 열었다. 내가 보기엔. 이방면 전문가로서 이거는 열렸다고 보면 됩니다.
했습니다.
저거 뭐야? <laughs> 저거 왜, 왜 엄한, 엄한 말붕이나 괴롭히고 그냥 엄한 놈 괴롭히고 있네. top할 때 그게 있어. bottom을 오픈하면은 꼭 top 땅굴을 파고 있어, 애들이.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게 오픈인데 이걸 블리츠가 그랩하러 앞으로 뛰었다가 카타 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뭐냐. 이러면은 척하잖아, 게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뒤에서 웬 돌이 개웃기네. 저렇게 보니까 진짜 뭐 산에서 돌 굴러와서 갖다 박는 느낌으로 박네.
야, 임마, 그걸 좀 생각해서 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이 차에 숨어있겠다, 이 새끼가. 여기 숨어있겠다. 아이머 링거는 예로부터 카서스 밥이야. 왼쪽으로 한 번만 꺾어라. 뭐야, 뭐야.
당했습니다.
아, 온 다음에 우리 팀인 줄 알았는데?
파괴했습니다.
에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마.
적을 처치.
어우, 이거 또 맞네.
적을 처치.
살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 살려. 갔네.
제압되었습니다.
오, 십오 분 컷 두 판. 좋은데? 흐름이 아까 맞나?
승리.
진 줍시다. 정글로 가볼까, 이제?
Empty, lifeless remains. Vi sørger, vi sørger. Fields of the fallen and blood washed in rain. This cannot be all that will be. So you have torn this world apart. You came for.